今やれることを全力でやりきる。
안녕하세요. 카미노입니다. 이번 영상은 주술회전 팬텀퍼레이드 존타도리 뽑기 영상입니다. 원래는 제가 존타도리 뽑기는 안하고 넘어갈 예정이었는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무량공처 뽑기에서 풀천장을 찍어버리고 말았죠. 그래가지고 가지고 있던 회주를 너무 많이 사용을 해서 사실 존타도리는 안 뽑고 넘어갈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스쿠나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얻고 싶어가지고 계산을 해보니 존타도리 뽑기를 160번까지는 제가 도전을 해도 스쿠나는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물론 그 뒤에 나오는 쇼코라든지 그런 캐릭터는 뽑을 수 있을지 없을지 장담이 안 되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일단 지금 당장 중요한 스쿠나까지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서 일단은 한번 뽑아보긴 할 겁니다. 뽑아보긴 할 건데 만약에 160번을 했는데 안 떴다 그러면은 포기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laughs> 안 뜨면은 포기하겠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 이 존타도리를 약간 뽑았었죠. 약간 잠깐 뽑기를 했는데 그때 40뽑 정도를 진행을 했어요. 40뽑을 이미 진행을 한 상태에서 제가 지금 추가로 160뽑을 하는 거니까 그때 것까지 합치면은 존타도리 뽑기를 총 200회 진행을 하는데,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뜨면은 저는 존타도리는 깔끔하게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60번만 한번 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제발 여기서라도 좀 잘 떠줬으면 좋겠네요. 무량공처가 망했으니까 얘라도 좀 잘 떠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10뽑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치지직 맨주먹이네요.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잔재 떴네요. 현지 기념품을 사왔어요. 20뽑 들어갑니다. 치지직 안 했고 맨주먹 30뽑 갑니다. 치지직 안 했고 경정권 캐릭터 떴어요. 제발 진짜 무량 망했잖아. 제발 제발 진짜로 제발.
今やれることを全力でやりきる。
어? 떴다! 와, 그래도 30분 만에 먹었네요. 어우, 또 30분 만에 먹었습니다. 이거 뽑기 횟수 챙기려고 포인트로 바꾸려고 제가 10번만 더 뽑을게요. 포인트로 지금 좀 뭔가 아까워가지고. 일단 경정권. 근데 안 떠도 상관없어요. 이제 일단 떴잖아요. 네, 넘기겠습니다. 안 떴네요.
이렇게 깔끔하네요. <laughs> 딱 40뽑 진행을 해서 잔재 하나, 캐릭터 하나 얻어서
よく考えて編成するっすよ。
존타도리까지 얻었습니다. 근데 영상이 너무 짧아지는데 이러면? <laughs> 이러면은 제 예상과 다르게 좀 영상이 많이 짧아지네요.
弱いままじゃいられねえ。もう負けない。
오우, 수련의 등을 꽤나 많이 모아놨는데 벌써 그걸 다 썼네요.
術はできなくても技術は鍛えられるもんな。呪術はできなくても技術は鍛えられるもんな。最強に近づけたかな。最強に近づけたかな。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이 생각보다 너무 일찍 끝났는데 무량고조는 비록 망했지만 존타도리는 저번 뽑기까지 합쳐서 70번 만에 남았네요. 무량고조 뽑는 것까지 같이 계산을 하면은 둘이 합쳐서 도합 한 300뽑 정도 했어요. 그렇게 따지자면은 두 개로 보면 기대값만큼 썼네요. <laughs> 두 개 합쳐서 각각 기대값만큼 쓴 것 같네요. 원래 포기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제 뭐 댓글에서도 도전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도 하셨고, 저도 이제 이대로 그냥 넘어가기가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솔직히 아오고조도 저는 좀 잘 안 떴고 토우지도 풀천장을 찍었는데 무량고조까지 그러니까 솔직히 좀 억울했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2판 4판 같은 느낌으로 뭐 되든 되든 안 되든 일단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지금 했는데 다행히 정말 빠르게 나와줘서 그래도 기분이 나쁘지는 않네요. 그래도 댓글에서 많이들 위로해 주셨는데 위로해 주신 분들 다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도 결국 결과론적으로 잘 떴으니까 저는 만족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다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이바이.